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둘, 셋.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소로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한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우리가 수요예배 때 어, 요한복음 강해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지난주까지 우리는 요한복음 말씀을 살펴보면서 첫째 주에는 천지를 창조하신 신성 로고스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완전한 인간이신 인성 예수 그리스도, 인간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한의 물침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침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성령 침례가 무엇인가, 성령을 받는 것이 어떤 우리의 삶에 의미가 있는가를 나누어 봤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보며 요한복음 일 장 강해를 오 주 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주에는 또 이 장부터 또 요한복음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을 보면요. 오늘은 나다나엘만 말씀을 읽었지만 삼십일 절부터 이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을 보면 참 여러 가지 방법과 다양한 배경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소개되는 자는 침례 요한의 제자였지만 침례 요한이 예수를 보면서 야, 저기 봐! 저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그 말을 듣고 침례 요한을 버리고 예수를 따른 제자가 있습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어디 계십니까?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때부터 제자들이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였어요.
그래서 그 형제 안드레는 베드로에게 메시아를 봤다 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제자가 됩니다. 물론 누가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과정에는 좀 복잡한 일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그것은 기회가 될 때 누가복음을 강해할 수 있을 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은 어쨌든 베드로가 안드레의 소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사실까지만 우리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제자로 삼은 이후에 갈릴리를 산책하시다가 빌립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오늘 복음서에 기록되기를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의 한 동네 사람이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빌립은 예수를 만난 뒤에 바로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에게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선지자가 기록한 그의, 즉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말하고, 나다나엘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빌립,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는가? 나사렛은 더러운 동네야. 나사렛 당신도 알지 않는가? 나사렛은 이방인들이 와서 이미 더러워진 도시다. 그곳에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나올 수 있겠는가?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빌립이 말합니다. 와서 보라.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 요한의 제자들에게 했던 똑같은 말을 하지요. 와서 보라. 그러자 나다나엘이 와서 봅니다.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을 참 잘 듣는 모양이에요. 저 같으면 빌립이 그렇게 말하면 싫어, 가서 안 볼 거야 할 텐데 또 와서 보라니까 아, 나사렛에 선한 게 안 나타나는데 하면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나지요. 예수는 나다나엘을 보면서 야, 보라, 저 사람은 간사한 사람이 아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좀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죠. 돌로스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미끼나 계략이나 기만이나 속이는 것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 말을 들으면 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나다나엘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어요. 하, 선한 것이 아니다. 나사렛에서 왔으면 더러워. 그래서 좀 거칠게 말하죠. 당신이 나를 언제 봤다고 그런 말을 하십니까? 라고 하죠. 통상 아, 당신은 간사한 사람이 아니다 하면 아이, 감사합니다 라고 할 텐데 나다나엘이 네가 나 언제 봤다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하죠. 예수님이 이때 서른 살이었거든요. 젊은 사람이에요. 이 젊은 게 건방지게 그런 표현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 그리스도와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이것은 부연 설명이 필요한데요. 제가 저번에 하박국 말씀 설교할 때 무화과 나무가 이스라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율법 공부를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말은 단순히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밑에서 있을 때 보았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다나엘, 당신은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율법에 관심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누구보다 메시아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입니다. 딱 말한 거예요. 나다나엘을 처음 봤지만 나다나엘이 가장 관심 있는 사항을 예수님께서 딱 집으신 거죠. 네가 이거에 관심 있지 않느냐. 네가 이거에 너의 인생을 바쳐서 연구하고 있지 않느냐. 그 말을 듣고 나다나엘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상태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가 정말 독특한 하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데요. 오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 셋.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을 보리라. 예, 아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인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야곱의 사닥다리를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내가 무화과 나무 밑에서 봤다고 한 것을 믿느냐? 더 놀라운 것을 볼 건데 바로 야곱의 사닥다리 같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야곱은 돌베개를 베고 천사들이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한 것을 보고 잠자던 돌을 일으켜 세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돌을 일으켜 세우는 행위는 뭐냐면요. 제단을 쌓는 행위입니다. 성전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야곱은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즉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네가 성전이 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이 되고 내가 이 땅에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복을 오르락내리락거리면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그 성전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 일들을 내가 행하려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요한복음 일 장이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처음에 요한복음을 소개할 때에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의 신학이 담겨 있는 것이고 초대교회의 신학이 편집된 매우 정교하고 특별한 복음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순서가 아니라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편집된 성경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일 장은 매우 정교한 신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가 선포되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들이 선포되고 있지요. 성부, 성자, 성령의 말씀이 온전히 선언되고 그 다음 인간의 모습, 복음이 확장되는 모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는 성부, 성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고 그 가운데서 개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면 단순히 그냥 예수님, 표면적인 예수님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의 놀라운 그 깊숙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복음이 확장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 안에서 깊숙이 만난 사람은 그 사람 자체가 성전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전으로 부르셨어요. 단순한 개개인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고요. 주님이 거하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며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누군가에게 전해져야 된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일 장을 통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단순히 예수님 믿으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신성과 인성을 바르게 알고 단순한 물침례가 아니라 성령 침례를 받아야만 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주위에 예수를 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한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을 때에 침례 요한이 예수를 전했고 그 소식을 들은 안드레가 예수를 만나고 베드로에게 말씀을 전했으며 또 빌립이 예수를 알았을 때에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복음을 전달하는 자가 됩니다. 근데 더욱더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달하는 자가 되지 복음을 책임지는 자가 된다는 건 아닙니다. 복음을 전달했을 때 사람들은 내가 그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라고 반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때 빌립은 여러 가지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와서 보라. 본인이 예수를 경험하게 만들고 예수를 경험한 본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스스로 구원자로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고백한 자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경험입니다. 예수를 만나 예수의 성전이 되어서 다른 자에게 예수를 전하고 그 전달을 받은 사람이 다시 성전이 되어서 다른 이에게 예수를 전파하는 복음의 다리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또 다른 놀라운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성전이 되는 놀라운 축복, 영광도 있지만 어떤 비밀을 또 오늘 가지고 있냐면 그들에게는 다양한 배경과 환경과 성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일괄적인 모습이 하나 있었는데요. 뭐였냐면 모두가 다 메시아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냥 메시아에 대해서 구원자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 소개받은 모든 사람들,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개인 경험을 하게 되지요. 오늘 만났던 안드레, 베드로, 빌립, 나다나엘을 보면요, 정말 다양해요. 한 사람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요한은 어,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보다 더 심한 그 도덕적인 모습을, 율법적인 모습을 살고 있는 에세네 학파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에세네 학파의 제자라고 어, 불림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은 안드레는 에세네 학파로서 요한을 따라다닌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직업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부였습니다. 어부. 빌립은요, 이름이 헬라식 이름이에요. 그리스식 이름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초대교회가 이루어졌을 때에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리스에 간 유대인들이 와서 복음을 전달하고 싶은데 유대인들이 너무 워낙 또 막 사람을 반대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서 빌립에게 찾아갑니다. 그 이유는 빌립이란 이름이 헬라식 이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추정하기에는 빌립은 디아스포라 유대인 혹은 헬라 사람인데 유대인으로 온 사람, 이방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사람이죠. 나다나엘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율법을 열심히 연구한 사람입니다. 그 집단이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다양한 사람들이에요. 또한 그들을 보면 예수님을 처음으로 호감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호감을 가지고 요한의 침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받았기 때문에 호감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죠. 빌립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아침 산책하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나다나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다양한 배경과 다양한 환경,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다양한 감정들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다 인생의 메시아를 기다린 자입니다. 구원자를 기다린 사람이죠. 오늘 본문이 기록되고 있는 또 하나의 비밀은 성전이 될 수 있는 사람에게는 환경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들의 반응 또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인생의 구원자, 내 인생의 어떠한 해답을 찾고자 하느냐, 아니면 나는 문제없다라고 생각하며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인가, 그 차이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인생의 어떤 해답을 찾기 원하고, 이 사람이 인생의 어떠한 특별한 존재를 찾기 원하고 특별한 경험을 찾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예수에 대한 어떠한 간, 어떠한 감정을 가졌든지 또한 그 사람의 삶의 배경이 어떠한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대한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예수를 만나면 모두가 다 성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배경이 중요하지 않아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구원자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고 만났습니까? 이 말은 저에게도 제시하는 질문이었는데요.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고 있다면 우리는 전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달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자랑스럽지 않다면, 내가 복음을 전도하는 대상자에게 와서 보라 라는 말이 입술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예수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한 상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과 성령의 충만함에 이르지 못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무관심에 혹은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어? 라는 말에 우리의 입술이 막혀버립니다. 우리는 담대하지 못하고 성령에 충만하지 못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두렵고 누군가 나에게 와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냐라고 물어보는 것이 두렵다면, 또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와서 내가 네가 다니는 교회를 가고 싶어 했더니 호들갑 놀라면서 아, 왜 무슨 갑자기 왜 그래? 그런 반응을 보인다면 이건 심각한 거죠. 심각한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충분히 만나는 거예요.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어서 누가 탁 찌르기만 하면 복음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베드로 고백을 통해서 이제부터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오늘 일 장 오십일 절과 같은 선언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십자가의 복음 가운데 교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을 내리는 통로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그런 복음의 통로가 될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의 소중한 존재입니다. 갈릴리 바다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사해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와 요단강 사해는 다 똑같은 하나의 물줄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샘의 근원은 헬몬산의 만년설이고요. 그 물이 녹아내리면서 또 이스라엘의 비가 내리면서 갈릴리 바다와 요단강이 흐르고 그 모든 것은 사해로 흘러넘칩니다. 하지만 자신의 받은 은혜를, 그 생명의 물줄기를 내뿜는 갈릴리와 요단강은 생명의 물줄기라는 칭호를 받고 똑같은 축복을 받았지만 그것을 머금고 있는 것은 죽은 바다라는 칭호를 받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인식했냐도 중요하지 않아요. 또한 여러분이 복음의 대상자로 삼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복음의 대상자가 지금 내가 예수를 전할 때 저 사람은 예수를 부인할 사람이야, 예수를 부정할 사람이야, 예수를 욕할 사람이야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예수에 대한 어떤 절대자에 대한 인생의 비밀에 대한 관심이 있느냐, 그리고 내가 그것을 전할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내가 인간의 죄성을 발견하고 내가 회개함으로 지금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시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신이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었다면 여러분 영적인 눈을 들어서 복음의 대상자를 찾으십시오. 육체적인 시야로 찾을 수 없는 그 영혼의 갈망을 찾으십시오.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배경과 환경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떠한 감정, 감정과 반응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를 부정한 자라 할지라도 그에게 영혼에 대한 갈망이 있는 자라면 예수를 만날 준비가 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한 여기에는 사람의 힘, 사람의 노력이 필요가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었지요. 그 비결은 빌립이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만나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할 것은 그 복음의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에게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와서 보라. 네가 한번 봐봐. 네가 한번 예배를 드려봐. 네가 한번 기도를 해봐. 네가 예수에 대해서 네가 한번 알아봐. 네가 예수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지 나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한 번만 예수를 만나보라. 그 다음에 모든 역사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마치 이것은 비지, 비즈니스 같죠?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것들을 알게 되면 사람들은 말려도 그것을 전하게 돼요. 막 전해요. 처음에 내가 만나본 그 사업, 아, 이 좋은 아이템을 전달할 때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몰라주면 속상하지요. 하지만 그 비전을 같이 공유한 사람 만나게 되면 함께 또 그 아이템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면서 그 아이템이 진짜 좋은 아이템이라면 그것을 전달하고 전달받은 사람들은 모두 다 성공하겠지요. 여러분이 가진 아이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과 성령의 충만함은 진짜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세상의 죽음으로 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며 이 세상의 유일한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이잖아요. 우리 한번 오늘 본문에서 한 십 년 후, 이십 년 후로 돌아가 봅시다. 나다나엘이 빌립을 만났습니다. 그날 나다나엘이 빌립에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다 경험하고 자기 옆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으며 죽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 안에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그 복음의 확장을 목격한 나다나엘이 그날 빌립에게 뭐라고 말씀하겠습니까? 네가 이십 년 전에 나에게 예수를 전달할 때 나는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냐며 너를 경멸했다. 내 마음속에는 역시 저 헬라에서 온 저 반쪽짜리 유대인은 어쩔 수 없구나 라는 경멸의 마음도 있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날에 네가 나에게 예수를 전달하지 않았다면 지금 내가 있겠는가? 내 이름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선물이란 이름인데 네가 그날에 나에게 예수를에게 가서 보라, 와서 보라라는 말을 한마디를 안 했으면 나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자가 아니겠는가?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이러한 말을 듣길 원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파받은 사람이 고맙다, 너 때문에 예수를 알게 되었어 라고 말할 때 예수님과 똑같은 말을 하길 원합니다. 이복의 친구, 당신은 아직 더 큰 일을 보지 못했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니 이제 당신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당신 안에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당신은 축복의 통로가 되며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파했듯이 또 너를 통해서 누군가는 복음을 듣게 될 것에 세상의 모든 열방이 당신 안에 하나님을 만나는 성령 충만한 성전이 될 은혜를 나는 확신하네. 기도하겠습니다.